핸디캡이란 십팔 홀을 기준으로 할 땐 자신의 기록에서 칠십이 타를 뺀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 연구에 따르면 핸디캡은 비거리와 음의 상관관계를 갖고 있는데요. 즉 높은 핸디캡 보유자는 비거리가 낮고 낮은 핸디캡 보유자는 비거리가 높다는 뜻이죠. 특히 드라이브 샷의 비거리가 가장 중요한데 이는 드라이브 샷이 다른 샷보다 더 멀리 날아가고 더 멀리 날아갈수록 나머지 샷의 홀까지의 거리가 짧아져 전체적으로 타수가 줄어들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코크란과 스타브의 연구에 따르면 샷의 정확성이 같다는 전제 아래 드라이브 샷의 비거리가 십칠 미터 늘어나면 십팔 홀당 약 이 점 이 타 정도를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일반적으로 핸디캡과 클럽 헤드의 스피드도 음의 상관관계를 보이는데요. 클럽의 헤드 스피드란 골프 클럽이 볼을 임팩트하는 순간의 속도를 말합니다. 즉 높은 핸디캡 보유자는 클럽 헤드의 스피드가 낮고 낮은 핸디캡 보유자는 클럽 헤드의 스피드가 높다는 것이죠. 정확성이 같다는 전제하에 클럽 헤드의 스피드가 높으면 당연히 볼은 멀리 날아갈 것이고 이는 골프 스윙 성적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따라서 정확성이 변함이 없다면 클럽 헤드의 스피드가 높을수록 비거리도 높아집니다. 참고로 드라이브 샷의 경우 아마추어 남성 골퍼는 평균 이백십 미터, 아마추어 여성 골퍼는 평균 백육십 미터를 기록하고 피지에이 투어 골퍼는 평균 이백육십사에서 이백구십오 미터, 엘피지에이 투어 골퍼는 평균 이백이십오 미터에서 이백삼십육 미터를 기록합니다. 그럼 비거리나 클럽 헤드의 스피드는 어떻게 늘릴 수 있을까요? 가장 크게 두 가지 정도로 구분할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정확하고 효과적인 자세를 만드는 것이고 두 번째는 근력 및 순발력을 끌어올리는 것입니다. 볼의 비행 기적이 적절한데도 비거리가 낮다면 나의 근력 및 순발력이 너무 낮지는 않은지 생각해 봐야 하는 것이죠. 자세가 어느 정도 잡혔는데 클럽 헤드 스피드가 낮은 경우도 약한 근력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또한 다른 운동과 마찬가지로 우리는 골프를 배울 때 힘을 빼라는 얘기를 수없이 듣습니다만 아이러니하게도 몸의 중심축에 대한 근력이 부족하면 불필요한 힘을 빼는 게 쉽지 않죠. 힘을 컨트롤할 능력이 부족하다는 거니까요. 일반적으로 악력, 몸통의 회전력, 엉덩이 및 하체의 순발력이 높으면 비거리, 클럽헤드의 스피드가 높고 핸디캡이 낮습니다. 그래서 근력 트레이닝을 통해 이러한 요소들을 증가시키면 비거리나 클럽헤드의 스피드를 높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를 위해 어떻게 근력 트레이닝을 해야 할까요? 이를 위한 근력 트레이닝은 전통적인 근력 트레이닝, 골프 스윙에 특화된 근력 트레이닝, 이들의 복합 트레이닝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전통적인 근력 트레이닝이란 chest press, leg press, 스쿼트 등과 같은 일반적인 웨이트 트레이닝을 의미하고요. 골프 스윙에 특화된 근력 트레이닝이란 골프 스윙 동작과 비슷하게 근력 트레이닝을 하는 것인데, 예를 들면 몸통을 회전하면서 medicine ball을 던지거나 케이블을 이용하여 스윙 동작과 비슷하게 근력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일반적으로 골프 스윙에 특화된 근력 트레이닝이나 복합 트레이닝이 전통적인 웨이트 트레이닝만을 하는 것보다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일례로 퀄리티 있는 이십 개의 개별 연구들을 메타 분석한 자료에 따르면 전통적인 근력 트레이닝을 했을 때 클럽의 헤드 스피드는 평균 일 점 육 퍼센트, 비거리는 사 점 팔 퍼센트 증가하였고, 혼합 트레이닝을 했을 경우 클럽의 헤드 스피드는 평균 사 점 일 퍼센트, 비거리는 오 점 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골프 스윙에 특화된 근력 트레이닝의 경우는 한 개의 연구밖에 없어 일반화하기는 힘들지만 클럽의 헤드 스피드는 십오 점 구 퍼센트, 비거리는 칠 점 일 퍼센트로 가장 많이 증가했음을 보고했습니다. 그러면 이런 보조적인 근력 운동들은 누구에게 가장 효과가 있을까요? 연구에 따르면 삼십에서 오십 세 사이의 연령과 비숙련자가 제일 많은 효과를 본다고 합니다. 이는 근력 트레이닝이 건, 연골 등의 결체 조직의 경직성을 완화하는 효과가 이 연령대에서 가장 크기 때문이고, 숙련자보다는 비숙련자가 골프 실력에 있어 올라갈 룸이 더 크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골프의 비거리를 높이고 결과적으로 골프 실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정확한 자세뿐만 아니라 반드시 전반적인 근력 및 파워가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이상으로 골프 비거리를 늘리기 위해 근력 트레이닝을 해야 하는 이유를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골프 비거리를 늘리기 위한 구체적인 근력 트레이닝 방법을 알아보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